다항식의 곱셈을 할게. 자, 곱셈 공식인데 이게 뭐냐? 첫 번째, 다항식과 다항식의 곱셈은 우리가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전개한다. 그리고 동류항이 있으면 동류항끼리 모아서 간단히 한다. 그러니까 이제 계산한다는 거야. 1번 문제, 식 얘를 전개하면, 자, 그러면 이거를 이런 식으로 분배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되겠다. 두 번째 이제 곱셈 공식을 해볼게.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공식이 나왔는데, 자, 이 공식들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무조건 암기를 해야 되고, 이 공식을 암기하지 않으면 계산 속도가 엄청 느려져. 그래서 문제 푸는데 힘들다. 자, 1번부터 살펴볼게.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을 보면 얘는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a 플러스 b가 두 번 곱해진다. 그러면 자, 여기 있는 다항식의 각 항에 다른 쪽으로 이렇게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전개해주면 되는 거야. 자, 한번 해볼게. A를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전개해주면 a제곱 더하기 ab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b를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전개해주면 ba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된다. 근데 이제 얘랑 얘랑 동일한 거거든. 그래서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런데 이걸 이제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걸 암기하는 법을 알아야지 암기하는 게 쉽거든. 그래서 지금 알려줄 거야. 어떻게 이것들 암기하냐. 자, 첫 번째 거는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자, 두 개를 더한 게 제곱이지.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거 얘를 먼저 제곱해. 그리고 이렇게 두 개를 곱해서 두 배를 한 다음 더해줘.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거 제곱해. 그래서 더해주면 곱셈 공식이 완성이 되는 거다. 자, 그 다음 거 얘는 어떻게 외우냐? 얘는 이거 제곱해. 그리고 이렇게 두 개 곱해서 두 배 한 다음에 빼줘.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제곱해서 더해줘. 아니면은 자, 이거를 이제 어떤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냐면은 얘를 a 더하기 마이너스 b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 그러면 이거는 지금 여기 있는 거잖아. 그래서 이거 제곱하고, 자, 이렇게 두 개 곱한 다음에 두 배에서 더해주고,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거 제곱해서 더해주고, 이런 식으로 생각해도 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합차 공식이라는 용어가 붙어 있는데 이 용어를 붙인 거는 엄청 중요해서 붙인 거야. 자, 이렇게 보면 a 더하기 b, a 빼기 b, 이렇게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같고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같은데 가운데 있는 거 부호만 다르지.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a제곱 빼기 b제곱 이렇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 그러니까 여기 x가 동일하고 여기 있는 거와 여기 있는 건 또 다르지. 이럴 때는 동일한 거의 제곱, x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두 개 더한 다음에 x를 붙이면 돼. 그리고 이렇게 두 개 곱해서 마지막 거 써주면 된다. 이렇게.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거 보면 네 번째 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지. 자, 얘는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이렇게 두 개로 곱해. 그래서 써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더해줘. 그럼 x로 묶어줄 수가 있거든. X로 묶어주면 이렇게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랑 얘랑 이렇게 곱해준다. 그러면 플러스 bd가 나오겠다. 이런 식으로 곱셈 공식을 암기해주면 쉽게 할 수가 있어. 2번 문제, 이거를 전개하면, 자, 그러면은 이게 합차 공식을 쓰면 되겠지. 그래서 x제곱 빼기 1제곱, 따라서 x제곱 빼기 1이 정답이 된다. 3번 문제, 다항식 이거를 계산하면, 자, 그러면 이거부터 계산해 볼게. 여기 있는 거 제곱 9x제곱, 그리고 이렇게 두 배 곱한 다음에 2 곱해서 빼주면 마이너스 12xy 이렇게 되지. 그 다음 여기 뒤에 있는 거 제곱하면 플러스 4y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거 계산해보면 얘는 이제 합차 공식 쓰면 되겠지. 합차 공식. 그래서 x제곱 빼기 4y제곱. 근데 지금 보면 앞에 마이너스가 곱해져 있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가로치고 x제곱 빼기 4y제곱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동류항끼리 계산할 거거든. 그러면은 얘랑 이렇게 분배됐을 때 얘랑 계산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8x제곱. 그리고 이거는 이제 계산할 게 없지. 그럼 그대로 그냥 써주면 돼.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계산해 줘야겠지? 근데 이거는 이렇게 분배되고 얘랑 이제 계산해 주면, 자, 마이너스가 여기 곱해지니까 플러스 4y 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4y 제곱 더하기 4y 제곱은 플러스 8y 제곱이 되겠다. 얘가 정답이 되는 거야. 4번 문제. 이거를 전개하면, 자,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개 곱하라고 했지. 그래서 3x 제곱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더하라고 했지. 그럼 여기랑 여기 곱하면 마이너스 1, 여기랑 여기 곱하면 15지. 그래서 플러스 14x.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마지막 거 써주면 된다. 마이너스 5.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야.